구름 호주머니 속에 무지개가 반드시 들어있단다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말씀 함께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는요, 축복에 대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오늘 본문이죠. 오늘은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좀 특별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중요한 키워드들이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언약, 모든 생물, 세우다, 다시는, 그리고 무지개, 이러한 단어들이 많이 이렇게 반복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반복되어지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언약이라고 하는 표현이 일곱 번 등장해요. 언약이 무엇일까요? 언약이란 말씀으로 약속한 것을 언약이라고 그렇게 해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계약했다고 하는 그것의 증거로 무지개. 여러분, 인주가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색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총천연 색깔의 인주로 하늘의 도장을 이렇게 딱 찍으시고 우리와 함께 언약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언약, 계약하고 서로 약속한다고 하는 것에는요, 서로 쌍방간에 어떤 조건에 함께 합의해서 동의해서 그래서 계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을 했다면 그 계약에 반드시 충실하게 그것에 대하여서 이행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계약과 언약이 아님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누구와 계약했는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모든 생물과 계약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 절부터 함께 보실까요? 내가 내 언약을 누구와 함께 언약합니까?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라고 하는 것은 노아이고요, 노아의 가족들과, 그리고 저랑 같이 갈게요. 그리고 십 절입니다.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냐면 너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언약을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노아는 그렇다고 쳐요. 여러분, 모든 생물이 계약의 당사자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모든 생물들이 계약의 당사자는커녕 하나님의 계약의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지금 우리에게 뭔가를 지금 의미하고 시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계약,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약속하시는 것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요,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일방적인 그냥 계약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것이에요. 계약의 상대자로 나를 올려주시고 세워주세요. 적당한 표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국민투표를 할 때 아무나 다 국민투표하지 않아요. 연령이 몇 세 이상이 되어야 그에게 선거권이 주어집니다. 아무나 할 수 없고요, 또 아무 때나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계약의 상대자로 세워주셨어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너는 나와 계약하는 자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은 그만큼 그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죠. 이렇게 적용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여겨주시느냐? 하나님은 나를 인격자로 대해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친구로 대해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동역자로 세워주신다. 오늘 언약을 세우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던데, 언약이라고 하는 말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말들이 붙기 시작해요. 언약 이렇게만 하지 않고요, 언약을 세우다라고 하는 세우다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 등장하고요. 언약 앞에 그냥 언약이 아니라 내 언약, 나의 언약이라고 하는 소유격의 표현으로 두 번이 등장하더라고요. 여러분, 특별히 언약을 세운다라고 할 때 이 세우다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신앙을 잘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성도로 세우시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시는 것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데, 오늘 성경에 세운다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 등장하는데요. 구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세울 것이다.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다라고 하는 미래 시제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구 장 십일 절 볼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이것은 세우다라고 하는 언약의 현재 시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구 장 십이 절에 볼까요? 또 세우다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원까지 이어지는 과거 시제로 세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우다라고 하는 표현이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표현되어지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약을 과거에서부터 시작하셨고 언약을 현재 지금도 유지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 언약을 완성하시는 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신실한 하나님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계속 이 말씀은요, 지금 어떤 한 방향을 향하여서 지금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거든요. 그 종점을 여러분들 만나셔야 하겠습니다.
또 성경에 보니까요, 이런 표현도 있어요. 다시는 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이야, 내가 다시는 뭐 하지 않겠다 이런 말을 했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큰 코를 닥치죠. 내가 다시는 안 할 거야 했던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다시는 뭐뭐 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 스스로 지금 약속하고 다짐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세요? 하나님 자신 스스로 약속하고 하나님 스스로 자신을 묻고 계세요. 성도님, 몇 시에 어느 날 어디에서 만나요? 라고 약속하잖아요. 그러면은요, 뭐가 묶이냐면 시간이 묶이는 거고 나의 행동이 묶이는 거예요. 약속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근데 약속을 뛰어넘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다짐하는 것은요, 자유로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스스로 자신을 제한하시고 자기 자신을 지금 억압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언약의 증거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무지개를 주셨다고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요. 뜬금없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노아 시대 이전에는 무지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오늘 이 말씀을 풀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생각이었습니다. 노아 시대 이전에는 무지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래서 찾아보았어요. 무지개의 생성 원리가 무엇인가 보았더니 이렇게 소개되어지고 있더라고요. 인터넷이 가르쳐준 거예요. 무지개의 생성 원리는요, 이렇다는 거예요. 공기 중에 떠있는 수많은 물방울이 말입니다. 이게 습한 날 그 물방울들이 햇빛에 닿아서 물방울 안에서 굴절과 그리고 반사가 일어날 때 마치 그 물방울이 프리즘과 같은 작용을 하여서 분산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래요. 복잡하죠. 근데 분명한 사실은요, 이 홍수 전에도 공기 중에 떠있는 수많은 물방울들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습한 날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햇빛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물방울도 있고 햇빛도 있다면 그 물방울 안에 있는 그 물방울의 굴절과 반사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다는 거죠. 무엇을 얘기하고 싶으냐면은요, 홍수 이전에도 무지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냥 무지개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 홍수 사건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그 무지개의 의미를 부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무지개가 새롭게 보이더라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무지개를 향하여서 눈을 뜨게 되다.
계속 저희는 한 방향을 향해서 지금 달려간다고 했어요. 잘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무지개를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성경에 보니까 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반복되어지는 표현인데 구 장 십삼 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니, 무지개가 등장하는데 반드시 뭐와 함께 등장해요? 구름과 함께 등장함을 보게 되어져요. 무지개는 지금 구름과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지개와 구름, 하나님께서 표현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 무지개를 숨겨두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 이 말씀을 해주지 않으면 여러분, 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옛 속담에 이런 거 있잖아요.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자동차 사고를 크게 당한 사람들은요, 쉽게 운전하기 힘들다고 그래요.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여러분, 홍수에 대한 트라우마가 노아에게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조금만 구름만 조금 이상해도, 구름이 끼는 것만 보아도 아니 또다시 홍수야? 또다시 비야? 이러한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요? 그때 그렇게 구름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 구름만 보지 마. 구름 속에 내가 무지개를 숨겨두었단다. 반드시 들어있단다. 구름 호주머니 속에 반드시 무지개가 들어있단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는데 내가 보고, 누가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예요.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누가 기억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겠다는 거예요. 무지개 내가 본다. 그리고 나는 너와 했던 그 언약을 기억할 것이다. 내가 보고 내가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지금 언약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동등한 관계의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축복해 주셨고요, 약속해 주셨고요, 책임져 주셨고 자기 스스로를 제한해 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너희 또한 무지개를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 연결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보라는 거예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에게 무지개를 보라. 그러면요, 그 무지개를 통해서 무엇을 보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을 거야. 구름 보고서 두려워하지 마. 이 구름 속에는 무지개가 있단다. 그리고 다시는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귀한 사랑도 있지만 또 그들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주셨어요? 왜 무지개의 언약을 한 거죠? 그들의 타락과 심판 가운데 우리는 노아의 홍수라고 했던 그 사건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긍휼도 기억해야 하고, 그리고 그 무지개가 있기까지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타락도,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서 심판하셨던 하나님도 기억해야 되고 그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보라는 겁니다. 무엇을 보느냐? 첫 번째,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자하심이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따뜻하심을 보라. 근데 그것만 보라는 게 아닙니다. 또 한 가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준엄하심을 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옛날 성경에는 이 준엄하다라고 하는 표현을요, 개역 성경에서는요 엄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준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넘어지는 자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죄를 짓는 자들에게요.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주님의 인자하심, 십자가의 귀한 은혜가 너희에게 있으면 너희는 준엄함에 있는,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인자 가운데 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 또다시 반복하죠. 너희가 은혜 가운데 머물지 않다, 그렇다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심판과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긍휼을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종점에 다다릅니다. 무지개는 오늘날 성도들에게 무엇을 예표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예표해요. 무지개 안에는요, 주님의 귀한 인자와 준엄이 함께 들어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못 박히기 전에도 십자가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십자가는 그 당시에 그저 사람들을 처형하는 처형틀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달리게 하심으로 그것의 의미를 새롭게 부여하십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반만 표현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신 공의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상징, 그 십자가의 의미, 그 십자가의 뜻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그것도 보셔야 돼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시는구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구나. 그런데 그 진노를 우리에게 쏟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진노를 쏟으셨구나. 그러므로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혐오를 뜻합니다. 또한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하나님 자신을 제한한 자리요, 하나님의 고통이요, 그리고 이것을 씨름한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를 보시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의 세레나데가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사실이고, 우리의 죄를 보시지 않지만 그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랑인 거죠. 오늘 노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아, 옛날에 노아가 그랬구나 라고 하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노아가 무지개를 바라보았듯이 우리 또한 십자가를 바라보는 눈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구름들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는 이유는 그 구름 사이에 주님께서 무지개를 두셨듯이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여러 가지 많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 주님께서 십자가의 승리, 십자가의 은혜를 반드시 세워주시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깨끗하게 하신 자리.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정결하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주님을 모실 수 있으며, 십자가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십자가를 통하여서 내가 성령 충만케 되어지며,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제는 내가 세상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통로요 첫걸음이 십자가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왜 나를 씻어주셨지? 왜 나를 깨끗게 하셨지? 나 죄 없게 하시고 나를 천국 가게 하시려고. 이건 너무나도 단편적인 해석이에요. 주님께서 왜 나를 씻어주셨지? 나를 정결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영을 우리 안에 담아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인도함 받는, 그렇게 주님과 함께 인도함 받아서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세워지는 인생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살아가도록 불러주시고, 내가 약속한다, 내가 언약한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증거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귀한 사랑을 이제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깊이 느끼고 경험하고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